잡을 수 있겠어요? 여기가 잠깐 이왕이 위로 올라가서 봐봐세요. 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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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다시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앞돌기 배라 동작. 자, 너 back bending 다시 해봐봐. 자, 그 상태에서 다리 앞으로 모아.
실버 요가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제가 운동을 그동안 얼마나 안 했는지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긴 하지만 유연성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
조금만 더 올려.
좀 더 올라가요. 좀 더 올라가.
조금만 더 발.
한 번만.
그렇지. 그렇지. 조금 더 아니. 넘어가지. 괜찮아. 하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봐. 그렇죠. 무릎 올려. 그렇지. 괜찮겠어요, 작가님?
네, 좋아요.
네.
자, 팔만 좀 내려봐요. 팔.
조금만 더 내려. 그렇지.
오케이, 좋아.
어깨 힘 빼고.
자, 더 앉아봐. 쭉쭉 더, 더, 좀 더. 더. 오케이.
그거요? 한번 해볼까? 이거 이쪽으로 살짝. 이쪽 다리 올리고. 아니, 잘 되는 쪽.
꼭 수암 저거 넣을 필요는 없잖아. 그지? 첫째 바위를 넣을 필요 없잖아. 그지?
자, 손 이렇게 올리세요. 쭉 길게. 자, 옆으로 이렇게 쭉 길게. 손 이렇게 쭉. 이렇게 뒤로 쭉 넘겨, 이렇게. 뒤로. 자, 손 이렇게 뒤로 깍 숙여보세요. 자, 앞으로 숙여보세요. 자, 우리가 다리가 풀어져야 되니까 좀 창피하지만 이렇게 바닥 짚고 엉덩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쫙 밀어, 이렇게. 쭉. 다리가 구부러지시면 안 되고, 무릎. 자, 오른발 들어봐.
지금 저 모래가 묻혔어요. 모래 좀 펴요. 모래.
오, 깡순이 최고야. 일어나. 이렇게 했었어? 이렇게 했었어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 이렇게? 그래, 요렇게. <laughs> 이게 있어서 미끄럽다. 그리고 테이프 같은 미끄럽네, 이게. 미끄럽지.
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손 이렇게 먼저. 보지 말고 45도. 허리 조금만 더 펴주시고.
참여하면 있잖아.
요 끄트머리 빼고 이렇게 이렇게 해. 이렇게.
그거 하고
이렇게.
이거 하고.
또 하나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우리 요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저 또한 나이도 있고 이러는데 요가를 배우면서 몸도 가벼워지면서 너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갑니다. 퓨.
요가를 배우기 전 제가 22년간 노래 교실 강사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우연한 기회에 제가 문화원에서 요가를 한다 그래서 실버 요가죠. 접수를 했는데 제 인생에 요가를 좀 진작 했을 걸 하는 아쉬움이 남고 올해부터라도 요가를 좀 평생 한번 운동할 운동이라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임해볼 작정입니다. 그리고 몸의 변화도 굉장히 좋아졌고 자신감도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배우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